안녕하세요. 섬 살아보기입니다. 오늘은 섬 뒤쪽 바다로 낚시를 나왔어요. 오늘 날씨는 바람은 조금 있는데요. 파도도 조금 그래도 잠잠한 편이고 낚시하기에는 아주 좋은 환경입니다. 이 가을철에 이 낚시의 계절인데 우리가 정말 제대로 된 낚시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오늘은 한번 제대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섬 살아보기님 낚시 오늘 제대로 한번 해보시죠. 이야, 보트 지나간다. 이야, 신나겠다, 저 사람들. 이야, 얼마나 시원할까. 저 보트를 한번 타보고 싶은데. 물었어요? 우와, <laughs> 물었다, 물었다. 아이고, 새끼네. <laughs> 새끼가 개시를 했습니다.
새끼 아니야. 볼락이다.
어? 볼락. 볼락. 볼락은 그게 보통이지, 그냥.
살려주고
살려주게? 살려줍시다. 야, 살아라. 또 물었어? 오, 잘 무는데? 아이고. <laughs>
뭐 입질이 안
제대로 된 거 물어라. 아이고.
그래도 입질은 봤으니까. 잘 나오는데.
그치. 아, 있는 곳에는 처음에 넣었을 때부터 막 나오기 시작하는데. 그럼. 야야야, 물었다. 어? 아와, 우럭입니다. 와, 우럭, 이 정도면 괜찮지. 이야. 안 문다고 불평하지 맙시다. 때 되면은 이렇게 올라옵니다. 놀래미 대자를 잡아야지.
먹을 게 많다.
아, 놀래미가 먹을 게 많고. 살이 많아서 놀래미가 좋아. 아, 야. <laughs> 야, 이건 똥부리네?
아니야, 아니야.
에?
볼락.
볼락. 그러니까. 볼락. 아, 볼락은 가서 살아라.
콜라겐이 좋은 것 같아.
우와, 물었네. 와. <laughs> 오늘은 똥부리가 대세, 볼락이 대세입니다.
또 볼락이. 또 볼락이.
오늘은 볼락이 대세네.
살려. 이게 맛있는 거니까.
볼락이 맛있다는데? 야, 가서 살아라.
이게 맛있는 게, 해포시에서 저거는 더 작은 것들을 김치할 때 속으로 넣고 섞어서.
저거 볼락을 김치 담을 때 속젓으로 넣는다고? 그 바닷가 사람들은 그런 거 좋아할 수도 있겠네.
눌러봐도 저거는 뼈가 조금 연해가지고 똥부리 먹으면
저게 그러면 뼈가 연해? 볼락이?
아니 똥부리도 연해가지고
뼈가 연해야 김치 속에 들어가지. 뼈 강하면은 나중에 김치 먹다가 목 질르면 <laughs> 어떡해요.
익으면은 저 연해진데 조금 조금 질긴데 섞어서
이게 삭으면 조금 이제 부드러워지기는 하는데, 이제 삭아지는데 잘못 먹었다면 목 질러.
다른 집 거기 볼락김치 하라 그러더라.
볼락김치, 볼락이 되게 귀한데 볼락에다가 김치에다 어떻게 볼락을 넣어? 여기 바닷가니까 흔하니까 그러지.
고기 넣듯이
조기 넣듯이. 그리고 저기 남해안 지방 그 해안가에서 사시는 분들은 김치 담을 때 조기도 넣더라고. 근데 여기는 조기 대신에 볼락을 넣는 거야.
고기를 섞박지 할 때도 넣는 거야. 넣더라.
석박지 할 때도 넣고.
그래서 너무 그나마 조금
우와. <laughs> 야, 얘도 새끼다.
아까보다 조금 작아.
얘도 살려줘야 될 것 같은데? 아이, 살려줍시다. 가서 살아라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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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, 크다, 크다.
아까보다 조금 더 큰데.
이야, <laughs> 와, 이놈은 좀 크네.
크게 근데 이 정도면 먹을만해.
이야.
아까 처음 거잖아.
네, 두 마리째. 와, 또 물었어? 와, 와, 와. <gasps> 와, 이건 큰 거, 와, 와, 와. 야, 야, 진짜 크다. <gasps> 와, <laughs> 완전 대물이야. <gasps> 이야. 이 완전 대물이야.
살짝 걸렸어. 살짝 걸렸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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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걸려서, 잘못하면 놓칠 뻔했다.
그냥 떨어질 뻔했어.
이야, <laughs> 반갑다. 대물, 우럭. 이야, 성공입니다.
네.
이거는 살려줄까?
야, 힘이 좋다.
어? 작은 놈 살려줄까? <laughs> 네.
어? 작은 건 살려줘. 우리는 대물만 잡을 거니까 작은 거.
아니면 아까 살리는 거 살리는 거는 이 정도 살려줄까?
아까 이거는 좀 살려줘. 응. 가서 살아. 더 커서 와라.
그럼 얘도 살려줘?
응.
얘는 조금 그나마 큰데?
이게 안 죽었을까?
알았어.
가서.
살려줄게, 바로.
얘 죽었지 않았을까?
알았어.
살았어?
응.
아이고.
살려줘?
응, 살려줘. 살려준다. 우리는 대물만 잡습니다.
큰 거 잡았으니까 살려줘.
또 물었어?
아,
늦춰보자.
진짜 안 했어. 아이씨.
아이고. <laughs> 몰락.
볼락 같은 똥부리야, 똥부리. 볼락이다.
몰락아, 너도 먹고 살고 싶지.
볼락이 아니라 똥부리, 똥부리.
야, 너는 살려준다. 물었었어? 우와. <laughs> 야, 아까 거보다 크네.
아까보다 크지?
그 살려준 거보다는 큰 거 같은데?
다 살려주다 보니. 기놀래미.
지노래미? 와, 놀래미도 아니고 지노래미? 야, 지노래미. 지노래미 새끼인가?
아니야, 보통 이 정도 되더라고.
지노래미는 원래 그 정도야?
아, 큰거 있나 모르겠어.
이야.
내가 잡을 때는 항상
아.
살려줄게.
야, 지노래미야, 가서 잘 살아라. 여기는 뭐 볼락, 똥불, 지노래미, 우럭, 놀래미. 아, 또 뭐가 있어?
참돔이고 이런
또 뭐가 있을까?
참돔 같은 거, 참돔, 참돔이 뭐냐.
에? 참돔.
와, 잡았어, 잡았어. 야, 와, 진짜 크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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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와, 야, 크다.
놀래,
야, 대물입니다. 우럭, 우럭이지?
놀래, 놀래.
놀래미야? 아, 놀래미. 놀래미를 잡았어요. 놀래미. 여기 한번 보여주시죠. 와, 놀래미. 와. 여기는 이렇게 잡는 똑같은 고기를 잡는 게 아니고 이것도 잡고 저것도 잡고 하니까 이게 무엇이 잡혀서 올라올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그 잡았을 때 그 궁금함이 있어요. 무엇을 잡았을까?
여기가 잘 나오고
무엇이 올라올까?
여기가 제일 잘 나와.
놀래미, 뭐 우럭, 똥불, 지노래미, 박하지. 야, 또 물었어요? 아, <laughs> 예, 찐득이. <laughs> 찐득이도 한몫 하지. 찐득이. 아까 여기서 내려간 애가 잡힌 건 것 같은데?
내가 살려주고 살려주고 이게 좋은
여기서 <laughs> 다이빙하고 내려갔잖아. 살려줬더니 그게 또 물린 것 같은데?
또.
와, 아이고, 아유, 아깝다.
아이고,
와, 큰 게 물은 것 같은데.
컸는데.
야, 큰 것이 물은 것 같았는데. 야, 힘이 얼마나 좋으면 밥만 따먹고. 걔가 이겼다, 야.
또,
아이고, 또 찐득이.
안 커.
어? 봐봐. 아, 중간짜리?
응.
어, 어이, 살려주지.
나 살려줘.
야, 살아라. 잡았다. 물었어? 아이고, 놓쳤구나.
어.
어.
또 어렵지 않아.
우와. <laughs> 이야, 놀래미지?
놀래미, 놀래미.
이야, 놀래미. 놀래미. 이야, 놀래미 잡았습니다. 뭐였어? 우와, 똥부리.
똥부리.
여기는 만물상입니다. 만물상. 이야, 똥부리 살아라. 이 바닷물 속은 완전히 그냥 만물상이야, 만물상에. 와, 잡았어, 잡았어. 와, 물었다. 이야, <laughs> 우럭. 야, 우럭 대물입니다. 이 우럭입니다. 아이고.
아니, 아니.
야, 산다, 너는. 와, 잡았어, 잡았어. 야, 야, 야.
똥부리.
와. <laughs> 야, 야, 크다.
똥부리.
똥부리 치고는 엄청 크네.
똥부리. 그나마 크지.
똥부리, 와, 크다. 똥부리 대물입니다. 야, 똥부리 대물.
에이,
똥부리, 와. 아이고, 찐득이.
아니.
<laughs> 베도라치.
느낌이 그렇다.
야, 너도 이름을, 예, 고급스럽게 지어줘야지. 맨날 찐득이라고 해서 베도라치입니다. 와, 와, <laughs> 와. 이렇게 순식간에 올라왔어요? 이야, 큰 거 잡았네.
응. 그래, 아예 그건 아니지만, 그 정도 올라.
이야. 그치. 완전 대물은 아닌데, 그래도 큰 거?
그 정도 올라.
중간에서 큰 거. 싸.
응.
우와, 우와, 우와.
놀래미.
와, 진짜 크다. 와. <laughs> 이야.
놀래미.
놀래미.
계속 놀래미가 나올 것 같아요.
놀래미입니다.
이렇게 물사치는 놀래미.
이야. 놀래미 놀랐겠네. 응? 놀래미 놀랬어.
우와, 아이고, 새끼네. 새끼다.
똥부리, 똥부리.
똥부리 새끼. 야, 더 커서 와라. 와, 물었어?
놀래미.
와. 걔도 새끼네.
놀래미.
살려줘야 되겠다. 물었어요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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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야, <laughs> 똥부리. 아, 모처럼 똥부리 잡았네. 야, 똥부리. 반갑다. 이제 물 들어올 시간도 되고 지금 물이 지금 많이 들어왔어요. 그리고 미끼도 지금 다 떨어져서 이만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 미끼가 하나 있어서 마지막 한 번 더 해볼 거예요. 와, <laughs> 야, 잡았습니다. 우럭이네? 놀래미? 놀래미.